지난 20일 최길선 현대중공업 회장이 빈손으로 군산시를 찾아 결국 군산조선소 폐쇄 결론을 내놓자 도민들을 우롱했다는 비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길선 현대중공업 회장은 시종일관 경제 논리를 운운하며 단지 경영자 입장에서만 조선소 문제를 바라보았을 뿐 국가의 지역균형 발전에는 관심이 없는 듯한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이처럼 군산조선소 문제가 벽에 부딪히자 군산시 문동신 시장은 군산조선소 존치를 위해 결사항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문 시장은 23일 기자 브리핑을 통해 현대중공업은 독자적으로는 잘 성장해왔지만 지역사회와 함께 가는 것에 대해서는 지난 10년 동안 현대중공업을 경험해봤을 때는 전혀 지역과 협력한 사실도 없고 그런 정서를 가지고 있지 않다며 부도덕한 기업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다고 질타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독자적으로는 잘 커왔습니다만은 지역 사회와 함께 가는 거에 대해서는 내가 지난 10년 동안을 현대중공업을 경험을 했을 때 전혀 지역과 협력할 그런 사실도 없고 그런 정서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 지난 10년 동안에 느낀 사항이었습니다.
이어 기업 운영이 어려우면 아무런 대책 없이 문을 닫고 근로자들을 거리로 내모는 것이 그들의 방침이다며 그것이 국내에서 최고 경영을 한다는 현대중공업의 기업 윤리이자 가치관이라 할 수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아무런 대책 없이 문을 닫고 근로자들을 거리로 가야 하는 최고의 방침입니다. 그 사람들은. 세계 최고의 경영을 하는 현대중공업의 기업 윤리이다, 가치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현대중공업은 순전히 경제 원리로서 물량이 줄었으니 인력 누수를 막기 위해 모든 인력을 울산으로 모이도록 하여 울산에서 노동 집약적인 방법으로 처리하겠다는 말과 같다며 하지만 군산이라는 지역사회의 어려움을 인정하고 다소 경제적으로 손해를 보더라도 군산조선소를 유지시키는 방법을 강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현재까지 군산 시내의 86개 협력사 중 20개사가 문을 닫았고 1,351명이 실직한 상황에서 남아있는 협력업체마저도 경영난에 허덕이고 있다며 상환해야 할 자금과 부족한 일감에 삶의 의지와 목표를 잃어가고 있다고 현 상황의 폐해를 설명했습니다. 한편 군산시는 24일 범도민 서명부를 현대중공업 울산본사에 전달하고 25일에는 정몽준 이사장 자택 앞 주변에서 500여 명이 릴레이 시위를 전개할 계획입니다. 군산시는 이어 2월 1일부터 2월 말까지 1인 피켓 시위와 플래카드 시위를, 14일에는 범도민 총궐기대회를 여는 등 군산조선소 폐쇄를 막기 위해 결사항전을 펼칠 방침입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